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 앞에 어마어마한 것들이 보이시죠? 어, 광고 같겠지만 광고는 아니고 내돈내산은 아니고 동생 돈, 동생 산. 네, 동생 돈으로 <laughs> 동생이 산, 어, 컴퓨터입니다. 어, 제가 이제 작업실을 새로 옮기면서 컴퓨터가 필요해져서 이제 컴퓨터를 사달라고 동생한테 쫄랐더니 동생이 사줬어요. 근데 이제 조립은 네가 직접 해라 라고 해가지고 이제 제가 조립을 직접 해야 하는데 사실 저에게는 굉장히 낯선 것들입니다. 제가 조금 많이는 못하고 조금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일단 조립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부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조립을 해보려고요. 이 어마어마한 요런, 요것들이 총 사는데 동생이 거의 한 삼백 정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삼백. 제가 한번 다나와에 가서 싹 검색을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는데 하나, 둘, 셋! 짜잔! 여기 이렇게 모니터도 있거든요? 모니터는 이따 제가 조립하면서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힘들어. 제가 그전에는 노트북으로 사실 편집이랑 이런 걸 다 했었는데 작업실을 이사하면서 제가 이제 지하철을 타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제 노트북을 들고 다니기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동생한테 저는 한 육십만 원 정도 할 줄 알고 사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비싼 돈을 들여가지고 제가 선물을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해야 돼요. <laughs> 많이 봐주셔야 돼요. 어, 설명을 드리면 씨피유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인텔 아이 세븐 일공칠공공 케이라고 돼 있는데 어, 이 K가 뭐더라? <laughs> K가 무슨 어, 오버클럭 뭐 그게 되는 거라고 했는데 오버클럭이 뭔지 모르겠어요.
오버클럭.
아무튼 조, 좋은 거? 좋은 거. 어, 그리고 이게 이 십이 세대를 나타낸대요. 그래서 작년에 나온 거는 뭐 구칠공공 케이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가 <laughs> 아, 메인보드가 모델 보시면 아수스 TUF 게이밍 Z 사구공 플러스라고 돼 있어요. Z가 들어간 게 이 그 오버클럭을 쓸 수 있게 해주는 거래요. 근데 오버클럭이 뭔지도 모르겠고 이것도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뭐 뭐가 하나씩 더 붙어 있다는 거는 좋은 거라는 거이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에는 요거! 요게 이제 그래픽 카드인데 GeForce 알티엑스라고 돼 있고 이공칠공 슈퍼, 슈퍼라고 돼 있어요. 슈퍼. 슈퍼라고 돼 있는 건 어쨌든 좋다는 뜻이겠죠? 어, 이공팔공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쨌든 이건 이공, 이공칠공, 이것도 역시 이, 이게 무슨 세대를 얘기하는 거래요. 근데 저는 그건 잘 뭔지 모르겠고 어쨌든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좋은 그래픽 카드라고, 제가 이제 게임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게임방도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동생이 이제 좋은 걸로 해줬어요. 그런 좋은 슈퍼 그래픽 카드였고, 요 녀석 이리 와! 어, 이거 되게 무거운데? 이게 이제 파워! 파워! 처음에 파워가 뭐, 뭔지 몰라가지고 파워가 뭐야? 그냥 힘 있는 무엇인가 했는데 이제 전원을 공급해주는 거래요. SEASONIC 제품이고요. 포커스 GM 칠오공 와츠라고 되어 있네요. 음, 좋은 거. 아! 이게 중요하다 했어. 팔십 플러스 골드. 골드. 이게 중요하대요. 무슨 스탠다드, 실, 브론즈, 실버, 골드, 그리고 이 위에도 뭐가 있대요. 약간 뭐 실버 버튼, 골드 버튼 약간 이런 것처럼 그런 개념인가 봐요. 근데 이제 골드는 이제 좋은 축에 속하는 거고, seven years warranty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칠 년 동안, 어, 제품을 보증하는 건데 그만큼 자신 있다, 잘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래요. 음. 자, 이제 보여드릴 거는 쿨러예요. 쿨러. 어, 쿨러가 엄청 크죠. 이게 NOCTUA, NOCTUA 제품의 NH-D15 제품인데 농협 쿨러로 유명하대요. 엔에이치라고 되어 있어서 농협에서 만든 건 아니지만 농협 쿨러로 되게 유명한 이 쿨러는 제가 컴퓨터 조립하는 영상에서 봤던 쿨러들과는 다르게 어, 따로 이제 브라켓을 설치를 해서 이 쿨러를 장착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다음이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져 온 요게 이제 지금 보니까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laughs> 너의 이름이 무엇이더라? 이것이 램! 램! 램이에요. 이걸 벌크로 구입을 해서 네, 이렇게 돌돌돌 박스 없이 이렇게 뾱뾱이에 싸져 왔고요. 이렇게 은박지에 담아져 있어요. 이게, 어, 삼십이 기가짜리 두 개거든요. 그래서 총 육십사 기가짜리 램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게 이것도 역시 벌크로 구입한 스스디, 에스에스디인데 이건 일 테라바이트짜리. 그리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하드디스크예요. 요거는 사 테라바이트짜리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총 일 테라, 사 테라 요거 이렇게 제품 두 개입니다. 으, 이제 저희 조립할 시간이 다가오는데 떨려요. 이게 씨피유를 핀이 되게 약해서 조립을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잘할 수 있을지 좀 떨리는데 동생이 사준 거니까 망가뜨리지 않고 한번 열심히 잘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조립해볼게요.